오늘 수학 첫 시간으로 오늘은 수와 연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덧셈과 뺄셈, 곱셈과 나눗셈 알죠? 이것을 이제 기초부터 다시 한번 찬찬히 한번 해볼 텐데, 친구들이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언제까지 수학 덧셈 뺄셈 해야 돼요? 초등학교 때도 했는데. 하지만 친구들 아세요? 선생님도 지금까지 덧셈과 뺄셈을 공부하고 있다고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덧셈과 뺄셈은 정말 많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요. 친구들이 부모님과 함께 마트에 가서 이제 돈으로 물건을 살 때도 덧셈과 뺄셈이 거기에 연관되어 있고요. 또는 선생님이 친구들을 5명에게 맛있는 걸 사줄 때도 머릿속에 아, 5명에 그래 과자 2개씩 그러면은 5 곱하기 2는 10 이렇게 덧셈과 뺄셈이 그리고 곱셈과 나눗셈이 선생님 머릿속에 자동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친구들도 아마 알게 모르게 덧셈과 뺄셈을 일상생활에 사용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친구들이 또 반복하고 또 반복을 해야 지금은 조금 귀찮지만 나중에 아, 잘했다 이렇게 싶을 거예요. 지금 하지 않으면 나중에 배우기란 쉽지 않죠. 나이가 들어서 이제 친구들보다 어린 후배들이 와서 물어봤을 때 그 친구들에게 나는 덧셈과 뺄셈 잘 모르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창피하겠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친구들 선생님하고 천천히 다시 기초부터 다진다 생각하고 수학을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선생님과 첫 번째로 배울 내용은 덧셈이에요. 그 덧셈 중에서 첫 번째로 선생님이 알려줄 내용은 큰 수로 이어세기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따라해볼까요? 큰 수로 이어세기. 자, 크다는 건 뭘까요? 네, 어떤 거와 비교했을 때 이제 크다, 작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 한번 큰 수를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자, 3하고 7. 어느 것이 클까요? 자, 친구들. 하나, 둘, 셋 하면 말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그렇죠. 7. 오, 잘 찾았어요. 큰 수. 자, 이번에는, 자, 4하고 2가 있어요. 자, 그 중에 어느 숫자가 크죠? 자, 하나, 둘, 셋. 4. 다 맞췄을 거라 생각해요. 혹시 틀린 사람 없죠? 네, 틀렸다면 한번 다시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리고 이번엔 6하고 9라는 숫자가 있어요. 자, 어느 숫자가 더 클까요? 자, 하나, 둘, 셋, 9. 자, 찾았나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자, 큰 수로 한번 가볼게요. 25와 29. 어느 숫자가 클까요?
자, 하나, 둘, 셋, 29. 친구들도 그렇게 외쳤죠? 네, 외쳤다고 선생님은 믿겠어요. 자, 이 같은 앞에는 20짜리 같은 숫자지만 밑에 한 자릿수가 이제 9가 더 크죠? 그래서 29가 큽니다. 자, 그럼 왜 선생님이 이렇게 큰 수를 찾았냐? 큰 수로 오늘 뭐 한다고 했죠? 네, 이어 센다고 했죠. 이어 세기 위해서 이제 오늘 큰 수를 한번 찾아봤는데 큰 수로 이어 셌을 때 덧셈이 조금 더 빨라져요. 덧셈이 빨라진다. 자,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1 더하기 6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자, 선생님 친구들이 혹시나 이렇게 숫자를 그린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 더하기 6? 도대체 뭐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친구들이 그래, 이렇게 그어서 한번 생각해봐야겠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게 7이구나. 이렇게 숫자를 셀 수가 있죠. 하지만 선생님이 반대로 자, 6 더하기 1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또 이렇게 셌을 때, 자, 6 더하기 1은 어떻게 될까요? 6이니까, 그래, 그 다음 하나만 더 하면 되네? 6, 7, 7. 자, 1번과 2번 중에 어느 것이 좀 빠른가요? 여기는 하나부터 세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는 6, 7. 어떻게? 큰 수부터 세니까 똑같은 덧셈이지만 큰 수부터 셌을 때에 더 빠르다는 것을 친구들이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자, 앞자리 수가 조금 달라도 3 더하기 7이 있다는 거 생각해 봅시다. 그럴 때 친구들이 먼저 할 거는 이제 큰 수를 찾는 거예요. 큰 수. 자, 3하고 7 중에 어느 것이 크죠? 네, 7. 오케이. 7 잘 찾았어요. 7부터. 그러면 7부터 이 작은 숫자를 세면 되게 빠릅니다. 7, 3이니까 8, 9, 10. 아, 10이구나. 이렇게. 근데 만약에 3부터 7로 센다면 3, 4, 5, 6, 7, 8, 9, 10. 아이고, 힘들어. 그쵸? 어때요? 큰 수로 이어 세니까 조금 더 편리하지 않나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자, 2 더하기 6이 있어요. 자, 어느 숫자가 더 크죠? 맞아요. 6이 크죠? 그럼 6부터 한번 셀게요. 자, 6부터 6, 7, 8. 와, 틀릴 리가 없어요.
자, 오늘 큰수로이어세기 잘 들었죠? 그럼 선생님이 네이버 밴드에 보면은 종이 한 장짜리로 문제들을 한번 놓을 거예요. 그럼 친구들이 큰 수에 먼저 동그라미를 치고 큰 수부터 이어서 한번 숫자를 세서 연습장에 문제를 푼 다음에 그거를 사진 찍어서 댓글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밴드에서 선생님이 다시 알려줄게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짧죠? 자, 짧지만 반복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